평화를 빕니다. 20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새해 인사 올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리고 우리 모두 복을 나누어주는 한 해 되시길 빕니다. 우리는 어떤 처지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올해에는 새로운 희망이 우리를 기다릴 것이고 우리는 희망을 전달하는 재속 프란스칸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제6과 프란치스칸 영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기도 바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그리고 주님께서 나에게 몇몇 형제들을 주신 후 내가 해야 할 일을 아무도 나에게 보여주지 않았지만 지극히 높으신 분께서 친히 나에게 거룩한 복음의 양식에 따라 살아야 할 것을 계시하셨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것을 몇 마디 말로 그리고 단순하게 기록하게 했고 교황님께서 나에게 확인해 주셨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 반갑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세 번에 걸쳐서 성 프란치스코의 생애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프란치스코 성인이 살았던 삶의 열매들, 즉 프란치스코의 영성을 살펴보도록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위해 프란치스코에게 어떤 카리스마, 즉 은사를 허락하셨을까요? 그리고 그 열매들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주제에서는 영성과 프란치스코에 대해서, 그리고 두 번째 주제로 프란치스코 성인의 영성에 대해서 몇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주제인 영성과 성 프란치스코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영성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영성에 대한 막연한 동경을 가지고 있지요. 영성에 대한 동경은 내 안에 보이지 않게 움직이는 완덕에 대한 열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영성이란 무엇일까요?
영성이란 그리스도를 따르는 특별한 방법을 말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영이 내 안에 머물고 또 그분을 본받기 위한 방법이죠. 영성은 한 영혼이 하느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이루고 사랑의 완성에 이르도록 해줍니다. 하느님과의 친밀한 사랑의 완성에 이르고자 하는 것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지향점이고 목표입니다. 이 사랑의 완성에 이르기 위해서 우리에게 가장 모범이 되시는 분은 누구일까요? 바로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 신자들은 스승이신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서 살게 됨으로써 삶의 목적지인 사랑의 완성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랑의 완성에 이르는 많은 분들을 우리는 성인들이라고 칭합니다. 교회 안에는 이루 말할 수 없는 많은 성인들이 있죠. 성인들은 자신들의 삶을 통해서 사랑의 완성에 이르는 독특한 삶의 양식을 이뤘습니다. 각각의 성인들은 하느님께서 부여해 주시는 은사, 곧 카리스마로 교회를 풍요롭게 했습니다. 예를 들면 베네딕토 성인의 영성, 십자가 요한의 영성, 프란치스코 성인의 영성, 이냐시오 성인의 영성 등등. 하지만 모든 성인들의 영성이 동일하지는 않습니다. 성인들의 공동의 목적지는 사랑이지만 이 사랑이라는 목적지에 오르는 길은 성인들마다 다 각각 다르기 때문이죠. 하느님께서 각 개인에게 어떤 방법으로 인도하셨는지에 따라 성인들의 영성이 구분됩니다. 성인들 중에서도 수도회를 창설한 성인들이 많이 있지요. 창설자의 고유한 카리스마는 수도 공동체를 통해서 지속되게 되는데요. 하느님께서는 특별한 방법으로 수도의 창설자를 이끄셨고 교회 쇄신의 도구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느님께서는 어떻게 성인들의 마음을 이끄셨을까요? 교황 비오 12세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성인은 자기가 가장 깊이 생각하고 통찰하는 것 안에서, 그리고 자신이 하느님께 매력을 느끼고 정복당하는 그 어떠한 관점 안에서 하느님의 속성을 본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비오 12세는 이어서 모든 성인은 그리스도의 하나의 특정한 모습을 찾아서 자신이 추구해야 할 이상으로 삼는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을 만날 때 예수님의 어떠한 모습이 나에게 다가오고 마음을 움직이게 되죠.
예를 들어서 복음을 전파하시는 예수님, 가난한 이들을 위하시는 예수님, 스승이신 예수님, 기도하시는 예수님, 설교하시는 예수님, 성가정 안의 예수님, 하느님과 일치를 이루시는 예수님 등등 예수님의 여러 모습 중 하나를 자신의 이상으로 삼아서 그것을 추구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처럼 복음을 완성하고자 합니다. 성인들은 이렇게 예수님의 모습 중 어떤 특정한 모습을 닮고자 하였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어느 한 모습을 추구한다고 해서 예수님을 부분적으로 사랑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하나의 이상은 그리스도 전 존재를 닮도록 해주기 때문이죠. 세 번째로 성 프란치스코의 영성은 특별한가? 우리는 프란치스칸 삶을 살기 때문에 프란치스칸 영성이 특별하다는 것을 무의식적으로 바라고 있는지 모릅니다. 아니, 프란치스코 성인이 받은 특별한 은총은 당시 교회를 쇄신했고 지금도 여전히 쇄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프란치스코의 영성은 특별한가? 한 프란치스칸 작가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만일 프란치스코가 특별하다고 보인다면 그것은 그가 아무것도 특별한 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라고요. 그렇습니다. 특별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프란치스코가 특별하다는 것입니다. 프란치스코의 영성은 그저 예수님처럼 복음을 실행하는 것입니다. 복음의 실행은 그리스도인이면 누구나 해야 하는 것이죠. 누구나 해야 하는 것을 했으니 특별하지 않은 것이죠. 다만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사는 것 뿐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프란치스코의 복음을 사는 방법을 매우 독특하게 여겼고 이 방법은 교회를 쇄신하는 큰 힘이 되었던 것입니다. 한 가지를 살펴보면 프란치스코는 하느님을 선하신 분으로 인식했죠. 세상을 창조하신 하느님께서 보시니 좋더라 하신 것처럼 프란치스코에게 하느님은 최고선, 최고의 좋음이십니다. 선하신 하느님은 사랑으로 가득하시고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이 사랑이라는 것을 알려주셨죠. 프란치스코 역시 하느님은 사랑이라고 느꼈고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그것을 삶으로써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프란치스코 영성의 출발점은 바로 하느님은 사랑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프란치스칸 영성은 우월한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속 프란치스칸으로 사는 것이 프란치스코 덕분에 나를 우쭐하게 하고 멋스럽게 생각하고 싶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프란치스코가 자신의 영성을 우월하다고 여겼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만일 프란치스코가 천국에서 부끄러워할 일이 있다면 그것은 프란치스코 수도회나 수도규칙 그리고 수도자들을 다른 수도회보다 우월하다라고 드러내려는 시도일 것이라고 합니다. 프란치스코가 수도회를 미노르, 즉 보다 더 작은이라고 한 것은 다른 이들을 높게 여기고 나를 낮추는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이었죠. 교회 안에서 어떤 영성이 다른 영성보다 낮거나 우월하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다만 각 영성은 서로 다를 뿐이죠. 어떤 사람은 갈바리아에서 감동을 받고 어떤 사람은 베들레헴에서 감동을 받습니다. 어떤 사람은 갈릴레아에서 감동을 받습니다. 어떠한 사람은 예수님의 수난에서 영적인 힘을 받습니다. 따라서 각각 수도회의 영성은 더 좋고 나쁜 것으로 구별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다르다는 구별이 있을 뿐이죠. 그렇다면 프란치스코 영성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프란치스칸 영성의 중심에는 하느님은 사랑이시다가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하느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의 형제이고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입니다. 우리는 하느님 사랑 안에서 한 형제이고 한 아버지를 모시는 형제 자매입니다. 복음 생활은 우리 안에 하느님의 사랑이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생활입니다. 프란치스칸 영성의 원천에는 예수 그리스도, 곧 복음이 있습니다. 이 복음에서 프란치스코의 영성의 주제들을 끄집어낼 수가 있는데요. 가난, 작음, 평화, 겸손, 순종, 성체, 기쁨, 단순성, 형제의 봉사, 십자가, 신심, 성탄에 대한 신심 등 이러한 영성의 열매들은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프란치스코라는 한 인격체를 이루고 있고 프란치스코를 통해서 우리는 복음의 정신을 만나게 되죠. 따라서 개별적 주제의 영성만을 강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프란치스코의 각 영성들은 복음으로 집결되기 때문이죠. 그러면 두 번째 주제인 프란치스코 성인의 영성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란치스코 성인의 영성의 열매들 중 핵심적인 영성 몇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난과 겸손인데요. 프란치스코를 잘 모르는 사람들도 프란치스코를 아시시의 가난뱅이라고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신학교를 다닐 때도 프란치스코 하면 교수 신부님들께서 아시시의 가난뱅이라고 저를 보면서 말씀하시곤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또 프란치스코 성인의 영성을 한마디로 말한다고 하면 대부분 가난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법정 스님도 프란치스코의 가난을 얘기하면서 무소유를 설파하셨습니다. 그렇다면 프란치스코가 살았던 가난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그저 외적으로 가난하게 사는 것일까요? 프란치스코의 가난은 우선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가난을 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가난을 실행해야 할 가난을 들 수 있습니다. 프란치스코 가난의 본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가난입니다. 프란치스코는 복음을 통해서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을 통해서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 아들의 가난을 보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난은 하느님의 자리를 내놓고 사람이 되신 가난, 곧 자기 비허의 가난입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모든 점에 있어서 우리와 똑같은 신분을 취하신 겸손을 보았습니다. 성인은 가난과 겸손을 연결시켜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가난과 겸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프란치스코는 덕들에게 바치는 인사에서도 가난과 겸손을 연결시키고 있죠. 성인이 가난을 살고자 했던 것은 이렇게 성자 하느님의 가난이었습니다. 곧 가난하신 그리스도께 대한 사랑 때문에 가난하게 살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프란치스코의 가난이란 사랑하기 위한 방법이 아니라 가난하신 그리스도에게서 시작하고 그분을 사랑하여 맺어진 열매입니다. 그렇습니다. 프란치스코의 가난은 당시 이단들이 행했던 극단적인 궁핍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가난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의 결과로 가난의 삶을 택했던 것입니다. 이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난을 실천하는 프란치스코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프란치스코는 권고에서 어떤 일로 말미암아 분개하거나 흥분하지 않는 하느님의 종이 진정 소유 없이 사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는 내적 가난을 말합니다. 여기에서 소유 없이라는 말은 단순히 물질적인 재물을 포기하는 그 차원을 넘어서는 것이죠. 프란치스코의 물질적 가난도 예수님과 마리아의 가난에서 비롯되지만 프란치스코의 내적 가난의 외적인 행위로 드러난 것이 물질적 가난의 삶이었죠. 그리스도의 가난을 살기 위해 그리스도 외에 그 어떤 것으로도 마음을 채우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소유 없이 사는 것입니다. 또 하느님께로부터 받은 것을 모두 다 하느님과 이웃에게 되돌려 드리는 일, 이것이 바로 소유 없이 사는 것입니다. 프란치스코의 가난은 겸손과도 연결이 되어 있는데 특히 내적 가난 없이는 겸손을 이룰 수가 없죠. 성인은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섬기고자 하는 가난과 겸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수도의 이름을 작은 형제회라고 불렀습니다. 프란치스코는 예수님께서 나그네 생활을 하셨던 모습에서도 가난을 보았습니다. 프란치스코의 순례자와 나그네 생활은 예수님의 가난을 실천하는 또 다른 모습입니다. 자신을 어디에 구속시키지 않고 또 어디에도 매이지 않는 자유로움이 나그네와 순례자의 정신이죠. 순례자와 나그네의 정신도 프란치스칸 가난의 하나의 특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가난은 이렇게 성덕을 쌓아가는 내적 가난을 살게 하고 재물이 지니는 유혹을 물리치고 청지기와 같은 마음으로 재물을 관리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가난의 생활에 동참하게 됩니다. 재속 프란치스칸들은 재물을 하느님께서 주시는 선물로 받아들이고 지혜롭게 복음 정신에 따라 사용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형제애를 살펴보겠습니다. 프란치스코의 영성에서 형제애는 매우 독특하고 고유합니다. 일회 수도규칙과 유언에서도 자주 사용된 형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맏이라는 데서 비롯됩니다. 성인은 맏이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이 서로 형제임을 알게 되었고 형제로 대했습니다. 또 형제인 사람 안에서 그리스도를 만났죠. 프란치스코는 수도회가 형제가 돈독하도록 수도회라고 붙이지 않고 형제회라고 붙였으며, 형제회는 가난하고 적은 수의 형제들로 구성된 형제적 공동체가 되어야 했습니다.
모든 사람을 형제로 대하는 프란치스코는 피조물들도 창조주를 아버지로 하는 같은 형제라는 것을 인식했습니다. 모든 피조물들은 프란치스코에게 형제들이었습니다. 이는 태양 형제의 노래에서도 잘 드러나죠. 프란치스코의 피조물과의 형제애를 우주적 형제애라고 칭하는데요. 프란치스코는 온갖 피조물 안에서 형제애를 느꼈고 실제로 그들 안에서 창조주 하느님을 만났습니다. 이 같은 성인의 영성은 매우 독특하고 매우 심오한 것이죠. 세 번째, 순종을 보겠습니다. 프란치스코 순종의 모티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느님 아버지께 드린 순종에서 비롯됩니다. 바오로 사도는 당신 자신을 낮추시어 죽음에 이르기까지, 십자가 죽음에 이르기까지 순종하셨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아버지께 대한 순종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프란치스코 성인은 형제회에 보낸 편지에서 바오로 사도의 이 말씀을 연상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 왜냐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극히 거룩하신 아버지께 대한 순종을 떠나지 않기 위하여 당신의 목숨을 바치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순종은 사랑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친구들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처럼 순종 생활의 절정은 순교입니다. 사랑에 의한 순교는 곧 아버지께 대한 완전한 순종이기 때문이죠. 프란치스코는 인간 관계 안에서도 순종을 중요시합니다. 프란치스칸 순종은 윗사람이나 아랫사람이나 상호 간에 서로 사랑의 마음으로 순종하기를 요구합니다. 프란치스코는 총봉사자인 까따니의 베드로에게 자신이 순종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특별한 수호자를 청하기도 했는데요. 총봉사자에게 순종하듯이 동료인 그에게 순종하겠다고 청한 것입니다. 프란치스코의 순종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순종의 삶을 살았던 것이죠. 그러면 기도의 영성을 보겠습니다. 프란치스코는 전기 작가인 토마스 첼라노가 말하듯이 그는 기도하는 사람이라기보다 스스로가 곧 기도였습니다. 그는 자주 관상에 몰두했고 그가 있는 곳은 바로 기도의 장소가 되었습니다. 동굴에서, 장터에서, 라베르나에서, 추기경님의 저택에서 홀로 있거나 형제들과 함께 있거나 일을 하거나 멈출 때에도 그는 기도했습니다.
때로는 관상 기도를, 때로는 침묵 기도를, 때로는 자유 기도를, 때로는 공동 기도를 했죠. 이렇게 늘 기도했던 프란치스코는 자주 은둔소를 찾아 하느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수바시오 산의 카르첼리 은둔소, 수도규칙을 쓴 폰테콜롬보, 오상을 받은 라베르나, 첼레, 몬테팔코, 몬테카살레, 몬테루코 등 이보다 더 많은 은둔소를 찾아서 하느님과의 내적 친밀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프란치스코의 삶은 참으로 그 자체로서 기도였던 것이죠. 오늘은 이렇게 프란치스코 성인의 영성에 대해서 몇 가지 살펴보았습니다. 프란치스코 영성의 원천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께 대한 사랑이 그리스도를 닮게 했고 영적인 열매들을 맺게 했습니다. 재속 프란치스코 회원들은 각자의 처지에서 다양한 모습으로 성인의 영성을 살아야 합니다. 세상 속에 사는 프란치스칸으로서 기도와 관상에서 원천적인 힘을 얻어야 하고 내적 가난과 겸손의 정신으로 프란치스칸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이들을 형제로 대하는 형제가 가득한 삶이 되어야겠습니다. 이는 스스로 부단히 노력하고 양성해서 자신을 변화시키는 회개의 여정을 이룸으로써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짧은 시간 안에 프란치스코의 영성을 다루어서 아쉬움이 없지 않지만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이 재속 프란치스칸 삶을 지향하고 살게 되면 더 많은 풍부한 영성의 열매들을 자세히 배울 시간이 있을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 기쁘게 만나 뵐 것을 약속하며 마침 기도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때문에 황송하옵게도 당신이 죽으셨으니 당신을 사랑하는 그 사랑 때문에 나도 죽을 수 있도록 당신 사랑의 불과도 같고 꿀과도 같은 힘으로 내 마음을 하늘 아래 있는 모든 것에서 빼내어 차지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수고하셨습니다.